안녕하세요. 저는 어, 중고등부에서 고등부 삼 학년을 맡고 있는 장태훈 교사라고 합니다. 어, 먼저 귀신을 쫓고 그 다음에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의 명하노니
내가 나사렛 예수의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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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걸 믿는 분들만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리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돌이키지 아니하면입니다. 사사기 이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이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의 군사를 매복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브아에 맞서 전열을 갖추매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 길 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브아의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깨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브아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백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브아에 매복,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하매
복병이 급히 나와 기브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는 것으로 그노를 삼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쳐 죽이기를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연기 구름이 기둥같이 성읍 가운데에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매 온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에서 진멸하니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에워싸고 기브아 앞 동쪽까지 추격하며 그 쉬는 곳에서 짓밟음에
베냐민 중에서 엎드려진 자가 만 팔천 명이니 다 용사더라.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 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오천 명을 이삭 줍듯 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가 기돔에 이르러 또 이천 명을 죽였으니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러진 것이 모두 이만 오천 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베냐민 사람 육백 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러 거기에서 넉 달 동안을 지냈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불살랐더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이십 장 말씀도 사사기 십구 장에서 시작된 그 기브아인들의 야만적인 행위로 인해서 어, 그 또 레위인들이 아, 그 한 레위인이 나오는데 그 레위인의 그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이 결국에는 오늘 베냐민 지파를 어, 진멸하는, 그냥 몰락하게 되는 그런 것까지 이어지는 하나의 스토리입니다. 그 목사님께서 계속 얘기하셨는데 지금 사사기에는 뭐 삼손, 입다 뭐 이런 사람들의 어떤 옴니버스 스타일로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오늘 말씀도 십구 장, 이십 장, 이십일 장의 어, 기브아인 어떤 레위인의 그 기브아 사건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혹시 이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거나 기억이 안 나는 학생들이 있을까 해서 제가 십구 장부터 이 스토리를 잠깐 동안 쭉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십구 장에서 이제 한 레위인이 등장합니다. 레위인이면 지금 이제 뭐 목사님이 되실 수도 있고 뭐 전사님이 될 수 있는 어, 주의 종분들인데 어, 이 레위인이 첩을 데리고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첩을 데리고 베냐민 지파의 땅에, 베냐민 지파 땅에 속한 기브아라는 그 성읍에 이르러서 어떤 한 노인의 어떤 초대를 받아서 그 노인의 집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 머무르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그 레위인이 어, 그 노인의 집에 어떻게 그 이방 레위인이 온 걸 알고 그 밖에 불량배들이 갑자기 쳐들어와서 그 레위인을 어, 레위인과 함께 동성관계를 맺겠다고 하면서 그 레위인을 막 끌어내려고 합니다. 그때 레위인은 자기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서 자기를 대신해서 그 첩을 그 불량배들에게 내어주고 그 첩은 그 불량배들에게 밤새 윤간을 당하며 어, 결국에는 죽음까지 이르고 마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레위인이 그 죽은 그 첩을 데리고 어, 열두 조각으로 이렇게 시체를 열두 조각을 내서 각 지파에게 보내는 좀 어, 엽기적인 그런 행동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런 자기의 당한 일들을 각 지파 형제들에게 뭔가 호소하기 위해서 그런 행동들을 취하게 됩니다. 어, 이제 이십 장에서는 이 토막난 시체를 받아든 베냐민을 제외한 다른 열한 지파가 어, 연맹군을, 연합군을 형성하게 되면서 이 연합군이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미스바에 모여가지고 어, 의견을 종합하고 결국에는 그 기브아 사람 중에 그 불량배들, 그 기브아 사람을 징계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어, 그리하여서 베냐민 지파에게 이 기브아 사람을 어, 내어놓으라, 우리가 그를 징계하겠다, 그를 치겠다라고 했는데 의외의 반응으로 베냐민이 그 기브아 사람을 어, 이스라엘 연합, 연합군에게 넘겨주지 아니하고 어, 도리어 그 이스라엘과 어, 대항하면서 싸우게 되는 장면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결국 이 싸움은 연합군이 사십만 명이었고 베냐민 지파는 이만 육천 명에 좀 상대가 될 수 없는 그런 싸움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또 동족 간에 그 야곱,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가진 그 야곱의 열두 자녀들, 열두 자녀의 열두 자녀 간의 싸움이 일어나는 어떤 동족 상잔의 비극이 일어나게 되는 어떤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전쟁이 일어나는데 첫날 전쟁에서는 어, 예상외로 연합군이 패배를 하고 또 이튿날 전쟁에서도 또 연합군이 패배하게 되면서 오늘 이야기는 그 삼 차 전쟁, 삼 일째 그 전쟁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오늘 말씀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어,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는 그 연합군과 그 베냐민 지파의 세 번째 전쟁에서 하나님이 베냐민을 치셨기 때문에 연합군이 승리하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삼십팔 절부터 마지막 사십팔 절까지 나누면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이 베냐민을, 베냐민을 치실 때 어떻게 해서 이만 오천백 명을 치도록 하셨는지, 이스라엘에게, 어, 이스라엘이 어떤 정, 전략을 써서, 어, 그 베냐민을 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지금 연합군이 베냐민 지파를 이제 치게 된 전쟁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 제가 이거를 어제 보다가, 어, 왜 베냐민을 쳤는데 또 치지? 뭐 이런, 어, 오류를 계속 봐가지고 제가 학생들이 혹시 이해 안 갈까 싶어가지고 <laughs> 좀 제가 어제 막 고민하다가 어떻게 쉽게 설명하지 하면서 이런 걸 갖고 왔어요. 이거 혹시 이거 좀, 어, 잠 깰 분들은 잠 깨시고, 이 지금 이게 기브아 성읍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기브아 성읍에 있는 베냐민 지파는 하나니까, 아, 한 개로 하고, 예, 연합군이니까 두 개로 표시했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일 자, 일 절에 보시면은 이스라엘이, 아, 이십구 절이죠. 이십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에, 기브아 주위에 군사를 매복시킵니다. 그리고 매복시킨 다음에 그 성문 앞에 있는 이 연합군 또 한 팀이, 한 조가, 어, 매복작전이라고 하면 또 유인조가 있겠죠. 이 유인조가, 어, 여기서 이제 싸움을 하려고 여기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뒤에 딱 풀까지 부탁해, 부착해서 지금 딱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인조가 이 성읍 안에 있는 이 베냐민 지파를 끌어냅니다. 자, 끌어냅니다. 그랬더니 베냐민 지파는, 어, 첫날, 둘째 날 계속 이겼기 때문에 또 한번 나가가지고 전쟁을 치르러 나갑니다. 그래서 또 한 삼십 명가량을 이기고 한 이십, 어, 삼십이 절에 보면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라고 생각하고 첫날, 둘째 날 전쟁같이 패한다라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어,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 쫓아갑니다. 결국은 삼십일 절에 나오는 그 이스라엘 연합군의 게임에 빠져가지고 이 성읍을 완전히 떠나게 되는 것이죠. 그 사이를 틈타서 기브아 그 성읍 주변에 진치고 있던, 매복해 있던 이 매복조가 나와서 이 매복조가 이 성읍을 탈취하는 어떤 매복 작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떻게 설명드리니까 좀 이해가 가나요? 어, 저도 잘 이해가 안 가가지고 어제 만들어 보면서 여러 번 시연했는데 오늘 감사하게 잘 마무리되었네요. 자, 이제 절로 가주시고 이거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 베냐민 지파는 이만 오천 명이었던 베냐민 지파가 결국에 연합군에 의해서 어, 육백 명만 남고 어, 전멸하게 되는 그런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를 살펴볼까 하는데요. 결국 전쟁을 어떻게 이겼는지에 대한 어, 스토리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베냐민 지파의 입장에서 보면 기브아 불량배들을 그냥 연합군한테 내어줬다라면 이렇게 진멸까지 당하는 위기는 면할 수 있지 않았을까. 또 첫 번째 날, 두, 두 번째 날 예상치 못한 승리를 하면서 전쟁을 겪으면서 어떤 그 비참함을, 전쟁의 비참함을 볼 수 있었을 텐데 어, 또 그 상황을 보면서 돌이킬 수 있지 않았을까. 어, 그런데 이 소돔과 고모라 때처럼 이미 도덕적으로 부패해져 버린 이 베냐민 그 기브아 지역은 이 사십 명을 상대로 하는 이 전쟁에서 바로 질 줄 알았는데 어, 두 번의 전쟁을 승리하자 어, 마음속에 어, 이거 내가 이렇게 해도 괜찮은 거 아닌가, 어, 이렇게 죄를 짓고 있어도 어, 괜찮은 거 아니야? 어, 하나님 뭐 큰 징벌도 없고 어떤 변화도 없는데 하면서 스스로가 계속 교만해졌던 것 같습니다. 죄를 지어도 삶에 큰 어려움이 없고 큰 변화가 없자 더 담대하게 죄를 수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세 번째 전쟁에서 그, 아, 이런 세 번째 전쟁에서도 이 앞선 전쟁과 같이 어, 삼십 명을 죽이고 나자 계속 처음같이 승리할 거라고 섣불리 성읍에서 나와서 연합군에게 그 연합군의 꾀임에 넘어가서 결국은 망하게 되는데, 이게 앞서 예전에 여호수아서에 보면 그 여리고 전투 이후에 그 작다는 아이성, 아이성을 침투할 때, 어, 졌던 것과 같은 그런 사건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 자만에 빠진 거 하나로 이 지금 지파 전체가 전멸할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없자, 어, 죄에 대해서 점점 담대해져가는 그 행동과 교만함이 결국은 하나님이 직접 나서서, 어, 치시는 결과를 맞게 됩니다. 어, 이처럼 저희가 저희 삶 속에 이 불의를 보호해주고, 어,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계속 감싸주고 이 죄악과 연합하면서 살아가는 인생들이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은 어, 이거 괜찮네, 어, 잘 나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그거는 엄연히 하나님이 계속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기회와도 같은 거죠. 빨리 돌이켜라. 돌이켜서 나에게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라라는, 어, 그런 어떤 신호일 수 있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어, 이거 괜찮다고 해서 그 죄를 계속 관용적으로 데리고 가고 내 안에 품고 있다 보면 결국엔 하나님의 치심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 베냐민 지파를 이 각자 자기라고 생각해 보면 이 내 안에 있는 어떤 기브아 불량배들이 다 있을 거예요. 내 안에 어떤 나쁜 악행들이나 죄악들이 있는데 이거를 누가 보고 어, 이것들을 끊어주려고 이 연합군이 와서 끊어, 끊어주려고 한 것 같이 이 내 마음에 있는 죄악을 끊어주려고 했는데 어, 그거를 예상치 못하게 베냐민 지파는 그 죄를 더 감싸고 그 기브아 불량배를 감싸면서 그 죄를 품고 있는 어리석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친구들은 그런 어리석음을 범치 말고 죄를 하나님께 회개해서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학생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앞에서 이제 사십만과 이만 명의 어떤 전투였는데 예상치 못하게 어, 하나님께 물어보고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어, 패배하고 맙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 세 번째 전쟁을 나아갈 때는 하나님께 금식하고 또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서 하나님께 철저히 의지해야 된다는 것을 어떻게 보여주면서 어, 또 여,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호수아 때 그 아이성 점령할 때 어떤 그 매복 작전을 통해서 또 이번에 승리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 두 번의 패배로 사만 명가량의 연합군이 죽게 되었는데요. 이 죽게 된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 이스라엘 연합군에게 더 중요한 거는 이 전쟁의 승패가 분명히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만이 이 만왕의 왕, 왕임을 깨달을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레위인의 제약과 기브아의, 기브아 사람의 어떤 만행으로 인해서 이 전쟁을 통해 육만 명이라는 어떤 거대한 인원이 죽게 되는 정말 처참한 결과를 맞게 되고 그런 희생이 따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음, 사랑의 하나님이 어, 당신의 약속의 백성이 이렇게 자녀들끼리의 싸움이 된 거잖아요. 그 약속의 백성이 이런 큰 범죄를 저지르고도 하나님께서는 그 베냐민 지파에게 또 육백 명의 사람을 남겨두십니다. 어떻게 보면 다시 한 번의 기회를 또 주고 계시는 거죠. 우리 아이 또한 이 사사기를 통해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게 내 삶을 계속 지금 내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들에 대한 어, 잘못된 그런 관행이나 습관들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제가 이렇게 내 생각대로 뭐 사업을 할 때도 있고 내 생각대로 뭔가 결정할 때도 있고 내 생각대로 어 이렇게 오늘 예배는 좀 한번 빠지고 어 토요일 예배가 있으니까 주일 예배가 있으니까 이러면서 어떤 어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균형을 맞춰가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어 그것 또한도 어 자기 뜻대로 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물어보고 아니면 가까운 목사님이나 선생님께 여쭤보고 지혜를 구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가기를 원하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하나님이 계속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어떤 사인을 보내고 계실 때 우리가 그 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를 한번 묵상해 보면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 마치고 어, 구호 외치고 오늘 아침 큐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Run and play! 이대로는 안 된다! 일어나! 빛을 발하자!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오늘 하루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